아이고, 저거는 못 살릴 것 같아요. 자, 파라 다시 나오면 파라한테 좀 붙을게.
얘들아, 리퍼 이 층으로 갔다.
음.
아이고?
오, 뒤졌다잉. 몸이 아프.
리퍼 이 층 소리.
야, 리퍼 개핀데 저거. 아,
리퍼 내려왔다.
우리 돼지 뒤진다. 안 뒤진다. 나 공원.
나 아직이야.
내가 되면 너가 안 되고.
어, 뒤지겠는걸?
됐다, 됐다.
으, 줬어.
리퍼 살림.
리퍼 확인. 나 곧 궁차.
리퍼 순간이동 이 층.
너무 아파.
확인.
이 층 간다. 이 새끼 뭐하러 온 거야?
리퍼 앞으로.
그니까.
나 궁 쓴다.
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오케이.
뭐야, 나 잘못 샀어?
응, 응. 잘 샀어. 근데
아니, 제대로 타.
근데 왜, 아, 아.
탱커 둘이었어. 메르시의 탱커 둘.
누가 이 층에 있다, 뒤에.
리퍼겠지 뭐.
리퍼, 아니 리퍼 죽었는데?
맞다. 이게 뭐야?
헛!
뭐야?
어? 나이스.
뭐 맞는데?
리퍼 맞는데?
미안하다.
보라 핑?
쏘리.
뭔가 머리가 쬐끔 보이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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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
이 솔저, 응? 안 되겠다.
아, 저기 아나도 숨어 있었나봐.
뒤에?
솔저 짤.
아니, 앞에.
나이스.
아.
뭐야, 이거.
어?
햄찌?
햄찌.
앞에는, 어, 야, 리퍼. 소리.
야,
내려왔다.
야, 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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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리퍼 뽕 쓴다!
거점 했지?
확인.
아니, 아니야. 우선 도망갔어. 앞에 보자.
확인이요? 리퍼 컷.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잘 끌.
뺨!
저 궁 있어요? 한도는?
햄찌 공.
나 방금 썼잖아.
한조 아까 썼어. 아니, 이 사람들 정말 <laughs> checking 안 하세요?
아, 확인, 확인. 미안해.
너 아까 먼저 쓰라며 나한테.
어, 그랬구나.
<laughs> 그땐 그랬지.
마음이 쎄. 참 세상이라.
한조 일 밴. 한, 하나.
아, 앞에서 막자. 나 궁으로 얘네 못 오게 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퍼.
리퍼 잘랐나? 리퍼 살았.
어, 살아있어.
어.
짤.
나이스.
예.
햄찌 공 썼었나?
올 듯?
햄찌 뒤에 있다.
에? 공기 묶음?
공기청정기 어디 안 가죠?
어.
<laughs> 매출 일 위?
말. <laughs>
아, 죽었어요.
<laughs> 오!
조심해요. 도망가요.
어?
야, 우리 힐러 없다!
뒤에 햄찌.
야, 큰일 났다.
확인.
좀 문제가 있는데.
우리 차장밖에 힐 없어? 아이, 궁 없어? 뒤 리퍼.
아, 새끼.
아, 리퍼 개새끼가.
아, 미친. 뽕 실화냐?
야, 쟤 궁 있냐 설마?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있을 것 같아.
야, 조심해라. 이거 한타 때. 야, 이 층 갔다. 파라야 왼쪽.
확인.
아니!
아이고 까비. 아, 솔저 궁 썼구나.
아, 솔저 필인데. 나이스.
오.
안 붙었다.
오케이, 나이스. 바보들!
어, 뭐야?
와, 나이스!
바보들!
어, 씨.
바보들!
어.
리퍼 춤추는 꼬라지 하고는
아, <laughs> 리퍼 춤췄어?
궁 썼어.
바보들, 바보들.
아, 궁 썼어?
이런 건 놀려줘야 돼.
야호. 우하하, 우하하. 어, 먹혔는데.
와.
와, 뺨.
뺨.
뺨. 아, 내가 나올 뻔.
아이, 사원.
아, 방, 방향 나구나.
아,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뭐 하는 거냐고.
오이, 오이.
한 판만 하고 있어봐요.
어?
<laughs> 삐졌다.
<laughs> 과장.
어, 왜 너, 나, 왜 나냐고.
과장, 어이.
가장
어이 과장.
어이 어이. 왜 나냐고.
만만한가 봐.
레알.
크크루 빙봉.
<laughs> 짜증나.
<laughs> 왜, 야, 왜 안 나오나 했다.
<laughs>
기대했는, 했었는데.
<laughs>
니즈 충족? 어, 저, 두, 어, 짱구 또만, 어, 박주용?
레당 타원.
주용아. Hi?
왜? 주영이 누군데?
내 고딩 때 친구 이름이랑 똑같은데?
아니.
뭐야, 이씨.
그래.
친척 오빠 이름이랑 똑같은데?
<laughs> 박
박주용.
뭐야, 배신.
뭐야, 배신은 또 뭐야?
배신은 왜? 왜?
뭐래, 초면인데.
<laughs> 끝나면 끈대잖아. <laughs>
야, 우리 동진이가 삼성해져가지고 대기업 됐다, 야. <laughs>
이야.
아.
<laughs> 아, 어.
빨리 골라. <laughs>
이 뭐야?
가라!
티피 티피?
아.
고고고.
고고고. 무브, 무브. 오, 힐해.
아!
어?
싫어?
주용이한테 죽었는데?
조용아.
그리고 내가 내가 안 깨움.
아이, 방벽 쓰레기. 내가 깨용.
<laughs> 바로 냅다 욕해버림.
뭐라고?
너무하네.
누가 그랬냐?
너가. 너 이 새끼야, 너.
어, 그래도 멍청이 좀 했다.
어,
아, 아!
왜?
우리 정크 죽었어?
우리 둔피 더 걸렸대요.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한해키 컷.
우리 둠피 뭐 한대요?
메르시 돌아와, 메르시 돌아와.
못 갔어. 돼지한테 꼈어.
야, 미친, 나 왜 급발진했어?
살아있다.
얘들아, 왜 이렇게 급발진을.
야, 우리 이거 밀린다.
<laughs> 하고 싶지 않았는데 말이지.
야, 나 파라하면 개꿀일 것 같지 않니?
오, 정말 좋을 것 같아.
아, 해. 하고 싶은 거 해.
아니다.
아, 순동기 파괴됐어.
다시, 다시 설치해.
비.
아님 심해를 빼든가. 내, 내가 끌 거야, 칸, 쟤.
이렇게 급바.
뭐야?
언니 일로 와. 어, 뭐야 얘.
어, 나, 나이스 순동기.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먹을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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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몰라, 얘가 언니 잡으러 왔는데?
야, 이 개피야! 아, 시그마 개피인데 못 잘랐쥬?
빼자. 메르시아.
야, 뭘 빼! 가!
난 죽어.
아니.
아니야, 빼!
아니야, 빼야 돼, 우린.
빼! 얘들아, 나 살려주고 빼! 제발요! <laughs>
아, 거기 쓰지 마!
야, 너가 힐러들 보고 왜 빼님해.
나 팔 아파서 웃으면 아프다고.
미안해.
아, 진짜.
잘못했다, 이거 동진이가.
아, 근데 왜 내 탓함? 어이없음.
아, 어이없어, 나도 진짜.
순동기 있거든요.
<gasps> 가볼까요?
와, 쟤네 왜 이렇게 잘 쏴?
예, 선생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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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이거 파라가.
가실까요? 어디로 갈 건데요?
네, 가시죠.
네.
순동기, 정면이지.
순동.
가자.
가자!
오.
우리 근데 가도 힐 밴 맞고 뒤져.
나 잔다.
헤헤.
아니!
Dream come true.
아, 이 새끼 살리는 게 아닌데, 이씨.
준비 살렸구나.
야, 순간 내가 살, 살았나?
<laughs>
뒤돌아봤다.
헛된 꿈을 꾸었구냐.
아니, 우리 둠피 뭐, 뭐 하냐?
쟤 궁 팔십일 퍼센트인데?
야, 내가 딜금이야.
너 뭐야?
나 로드호그였잖아.
나 궁 한 번 더 쓰면서 순동기로 가는 거 어때?
튀어!
야, 두 명 컷, 두 명 컷.
그래. 그래.
가자.
나 힐도 같이 줘야 돼요.
어, 죽고 있어.
나이스. 먹고 이거 나머지 정리하자. 나이스.
나이스.
잘 가.
휴.
아, 미친놈! 죽여버려, 진짜.
<laughs> 너무 잘 가.
오케이.
은피야, 너 너무 들어갔는데?
둠피한테 안 들리지 않을까?
아무래도 그러겠지.
너의 목소리가
아!
어?
와우. 원일이야, 얘들아.
들려 자리야.
사자.
아, 나 컷.
원일이래. 뒤로 팔았다. 뒤로 팔아.
확인.
뒤파라 뒤파라 빠빠빠라빠.
야, 그게 그렇게 되냐?
빠빠라라라라.
휘파람,
바로 반피.
Come and get your love.
휘파람. 춤춰요, 뽀뽀리.
춤춰요 폼포코린.
어?
어? 알아.
Come and get. 야, 파라 이 새끼야. 아우.
겐지, 겐지 왜 죽음?
오, 나 뒤지겠다, 이거. 안녕.
아우, 아우. 어머, 어머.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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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힐 먹어.
어머. 덩치가 너무 커, 쟤.
<laughs>
우리 파라 왜 죽었?
거점에 팔아.
시그마한테 시그마한테 궁 썼는데.
거점에 팔아!
네, 가요. 다 죽였어, 다 죽였어. 겐지만 있어.
파라, 파라. 저기 아나, 아나 개피인데! 이거 왜 못 죽이나!
아이고. 이거 안 돼?
아니야, 기다려봐. 나 버티고 있어.
싹불 가능, 싹불 가능.
이게 뭔 소리야!
아니야, 할만해. 그렇지. 오!
나이스.
이걸 지냐? <laughs>
<laughs> 아직 한 판밖에 안 했잖아.
개빡치네.
아, 저 카네키 물음표 하는 거 꼴받네. <laughs>
누군데?
자기네가 왜 졌냐는 듯.
우리 우리 팀 둔피, 우리 팀 둔피인데?
아, 우리 팀 좀 비야? 뭐야?
아, 뭐야, 둔피. 뭐야, 둔피 뭐 했는데?
비 못 봤는데, 나.
쟤 나 뒤지는 건 많이 봤어.
<coughs>
교육 시간이야. 잘 봐라 신입. <laughs>
아, <laughs> 바로 납득할.
아, 그래?
이거 순동기 깔아줄게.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늦어. 아이,
아.
겟.
타이밍 안 맞는 거 보소.
뭐야.
에헤헤, 잘했어.
내 튕기기 빠졌다.
넵.
돌진하고 싶다. 어떻게 얘들아?
안 돼, 안 돼.
얘네 오른쪽 다 정면, 정면 온다.
여기, 여기로 돌진해, 여기로.
아오, 씨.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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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얘들아 힐 가능? 나이스.
우리 라인 잔다.
일어나. 잠깐만, 나 총, 총알, 총알, 총알.
아파, 뜨겁다. 아, 나 힐 밴. 뒤에 솔저 일 점 오 층에.
아우, 저 새끼. 아.
우리 라인 죽겠고.
아, 힐 좀요.
아, 이 짜장 도망가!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애, 애쉬야.
뺄게. 가만히 있을게.
어?
자.
나의 에임을
근데 가만히 있었는데?
어, 아. 아니, 배려해준
개깔봤던
은무시.
거지. 아!
라인 조심 박아.
없어, 돌진. 여기까지 와, 오는데 써버렸어.
아,
<laughs>
잘했다.
이심 박아.
박아?
어,
야.
진짜 박아?
중이나 보다.
어.
아, 진짜.
아, 아니, 우리 둠피 스킨 지금 봤는데 완전 이상하네?
아이고.
아니.
좋됐다.
아, 내 망치 씨발.
Oh my god. 살아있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빠질게요.
아, 둠피 존나 못하네.
진짜, 진짜 살아있는 사람.
<laughs> 초록색 아무도 없죠.
야, 괜찮아. 이 맵은 주자.
어? 뭔 소리야?
아직, 아직, 거기야.
아, 짱돌.
돌진 박아? <laughs>
지금은 아나가 궁이 없어서 안 돼.
어, 야, 할만한데?
가자.
어디가?
힐 밴 오지게 박습니다. 못 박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
다 쓰네, 미친놈.
아이.
얘네 궁 다 썼다.
야. 근데 우리 힐러 다 잘려서.
아, 그래?
괜찮아, 이득이야. 오히려 좋아. <laughs> 이 사장 머리카락 휘날리는 거 봐.
야, 너 혼자 가면 어떡해.
우리 둠피는 그런 거 없어.
아유, 아이, 아.
왜, 왜, 이렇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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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수류탄 닮았어.
와, 오랜만에 듣는다.
어, 오늘 뭐야? 추억의 노래 시간이야?
소, 소저코, 조지, 아, 어, 없겠구나.
좋다.
어, 라이컨! 나 이거 있어! 가자!
야, 미친 새끼야. 저 새끼가 돌진 박았잖아.
얘들아, 나 힐 빡세게. 아. <laughs>
진짜 개,
와.
베리, 넌 항상 늦어.
개 양심 없는 새끼.
<laughs>
<laughs> 존나 돌진 박아놓고 힐 빡세게래.
진짜 먹었다.
아까는 돌진 박으라며.
아니, 지금 얘기 안 했잖아.
그거는 힐이 있었을 때고.
알겠다고.
아이고.
아, 저 죽어요, 언니. 감사합니다.
야,
잘 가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목소리 되게 총알이 두 개 듀오 같아.
말이 두 개지요.
종아리 두 개지요.
동아리 두 개, 두 개.
<laughs> 뭐야, 그게.
뭐야?
돌진 박아, 이제 동진아.
내 망치 어디
아니,
안 돼, 안 돼!
갔노?
밟지 마, 이씨, 미친. 밟지 마.
박지마, 박지마, 절대 박지마.
네네, 라인 온다.
<laughs> 야, 힐 좀, 힐 좀 빡시게 가능?
와!
<laughs>
아, 어이없다, 진짜.
아.
짠!
<laughs> 나 정글에 관전 중이었는데.
<laughs>
아, 아니, 그냥 씹혔냐고 물어본 거 아니야?
<laughs> 제일 못하면 개빡쳤나 보다.
앙, 누웠디.
아. 아, 근데 우리 라인이 망치 두 번 못하긴 했다.
맞아, 나 망치 좀 못했어.
아유, 우리, 우리 라인이 너무 돌진을 원했어서.
아니야.
<laughs> 왜 그건 아니라 해?
아, 꼬우면 일 대일 뜨는? <laughs>
완전.
일 대 오는 어때?
<laughs> 양심
어, 어,
어, 괜찮다.
없죠?
그건 좀. 다 딜러나 힐러면 괜찮은데 탱커 있으면 안 돼.
나 양심 없어.
어, 괜찮은데?
왜? 야, 우리 조합 알지? 우리 항상 하는 조합으로 가자.
야, 그거는 어떻게.
<laughs>
금화가 와도 못 이겨.
야, 이게 그만 노려봐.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볼따기가 무슨.
어? 이 자식이?
아, 저 새끼 화염강타 실패한 거 봐라.
났어? 고.
어!
야!
우리가 먼저야.
어이야!
근데 우리 힐 밴 오져버렸다잉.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쟤 빠졌어.
야, 가자, 얘들아. 나 돌진 박는다? 이거 못 참지, 씨발.
미친놈아.
저놈의 돌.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유, 늙어, 늙어.
기적이 언니.
내가 하- 먹을게. 앞에 봐.
어, 응.
나도 먹어야지.
야, 이거. 딜러 둘이 여기서 어쩌자는 거야? <laughs> 야, 딜러 둘이 거점 먹으면 어쩌자는 거야?
딸기 먹었잖아.
야, 쟤네 또 순동기 탈 것 같아.
오케이.
괜찮아.
아, 나 콧물 나오는데 콧물을 못 닦겠어.
야, 타라 그래. 오히려 타라 그래.
아, 더러워.
저 새끼 아까 트름으로 이중주 했다니까?
어?
아, 나 죽겠다.
야, 거점, 거점, 거점.
와, 대주네.
아, 이게 왜 제압이야?
어, 이거 죽겠다.
야! 우리 팀 다 없었구나. 다 눕혔는데.
네.
그 뒤늦게 알았구나.
춤추지 마, 꼴 받으니까.
아. 야, 이 앞에서 양아치 짓 해, 얘네.
갑시다, 이사장. 오케이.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순동기 바로 놓다. 고.
어, 바로, 바로. 오케이.
바로 고.
가가가가가. 가오가 이거.
바로 가, 이거.
쟤네 따깁이 없어.
아,
대신 겐지는 있어.
이거 못 참지.
망해졌다.
아야, 얘들아.
살려, 제발!
살려주고 있어.
됐어, 됐어. 야, 우리 둠피가 뭐야. 온나 주워먹기 잘한다.
이 뭐야, 쟤 뭐야, 쟤 무슨 일이야?
홀찐띠.
무슨 일이야?
좋아, 됐다. 야, 뭐 이렇게 찌지직거려.
없앴어, 없앴어.
나이스, 나이스.
아, 메르시 필이었는데.
괜찮아. 나 망치 있어.
어이야.
아, 목 아파, 씨. <laughs>
그 이후에 너만 모르는 것 같은데?
아직도 목이 왜 아픈지 모르겠어?
야, 쟤 순동기 쓸 것 같아.
왼쪽이 왼쪽이 뭐 돌아, 왼쪽이 뭐 돌아, 왼쪽이 뭐 돌아.
돼지, 돼지야.
순동기. 얘들아, 얘들아, 순동기 들어왔어.
거점. 벤츠 컷.
나이스!
예.
얘들아! 들어와!
나도, 어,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제발 들어와.
어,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
오케이.
메르시.
이, 우후! 갑자기.
허야! 허야!
오! 오, 다행이다.
족발 받아.
어, 어,
어, 다
<laughs>
와, 쟤
어, 다행이다.
빨랐대요.
오호.
체계적이네.
오호호.
어, 나 겐지한테 물린다. 나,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진짜 힐 진짜 개잘 들어와.
아, 순동기 아무도 안 부시는 거 봐. <laughs>
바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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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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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야!
뭐야, 뭐야.
먹, 먹이가 계속 오는데, 먹이가. <laughs>
<laughs> 아, 무슨, 아, 먹이 뭐야?
뭐야, 왜 출시야?
어, 나이스.
오케이! 아, 잘했다.
조롱해.
안녕.
개발라쥬? 아무것도 못해쥬?
<laughs> 진짜 개화나겠다.
<laughs>
히히히히.
아, 나가, 나가, 나가.
어. <laughs>
질이래.
다시 사원 줘야지.
메르시 칠십육 뭐야, 개웃기네.